안녕하십니까. 시니어 여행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나홀로 중국 여행의 네 번째 시간으로 운남성 쿤밍에서 귀주성 싱의로 가서 마령하 협곡과 만봉림을 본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시상반나로 여행 가기 전에 미리 예약해둔 싱의로 가는 기차는 오전 11시 50분에 출발하기 때문에 느긋하게 아침 7시가 넘어 일어나 간단히 식사를 하고 남는 시간에 인터넷을 뒤지다가 10시 반경에 버스를 타고 쿤밍역으로 가 구내 매점에서 약간의 먹을거리를 사들고 기차를 탔습니다. 열차의 침대칸은 비교적 한산하였고 제가 탄 침대차는 경화 중 제일 비싼 맨 아래칸이었죠. 차를 타고 나니 곧 점심때가 되어 열차 내에서 20위안을 주고 도시락을 사 먹었습니다. 기차는 원래 싱의역에 오후 5시경 도착 예정이었으나 연착하여 오후 6시가 넘어 도착하였는데 싱의역에 도착해보니 택시들은 즐비한데 모두 합승이 아니면 태워주려고 하질 않았습니다. 한참 만에 겨우 택시 한 대를 잡아타고 귀주성에서 인터넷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한국분이 가성비가 좋다고 알려준 첸산 호텔로 가서 투숙하였죠. 호텔에 들어와 내일 스케줄을 생각해보니 무거운 배낭이 걱정되었습니다. 마령하 협곡과 만봉림 모두를 배낭을 메고 둘러보기는 어려울 것 같았고 방법은 택시를 하루 대절하거나 아니면 호텔에 짐을 맡겨두고 나중에 찾아가는 것이었죠. 그리고 마령하 협곡과 만봉림을 어떤 순서로 둘러보는 게 좋을지 궁리하다가 마침 호텔에 한국에서 온 단체 관광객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거기 따라온 가이드를 만나보기로 했습니다. 단체 여행객을 따라온 현지 조선족 가이드를 만나 물어보니 먼저 마령하 협곡 입구 다리 앞 정거장까지 택시를 타고 가서 거기서부터 걷기 시작하여 반대쪽으로 나가면 호텔 방향으로 돌아오는 버스가 있다고 하더군요. 만약 거꾸로 가게 되면 올 때 버스도 없고 택시도 잡기 어려워 고생한다고 일러주더군요. 다음날 아침 일어나 아침을 먹은 후 일단 짐은 호텔에 맡기고 밖으로 나와 택시를 잡고 조선족 가이드가 알려준 장소까지 얼마냐고 물으니 20위안을 달라고 하더군요. 목적지에 가서 차를 내려주는데 주변을 살펴보니 인적도 없고 도로를 막고 있는 검문소만 보여서 잘못 내려준 게 아닌가 걱정을 하면서 검문소로 다가가 여직원한테 물어보니 길 건너편 쪽을 가리키면서 거기 가서 표를 사면 된다네요. 가리키는 곳으로 가보니 주차장은 있는데 차는 한 대도 없고 안으로 조금 더 들어가 보니 매표소가 있었습니다. 표 파는 곳에는 직원들만 몇 명 보일 뿐 관광객은 한 명도 없었습니다. 일단 입장권을 80위안에 사고 마령하 협곡과 만봉림 안내 팜플렛을 얻은 다음 협곡으로 내려가는 길로 들어서니 사람은 없고 동물 소리만 들려 자꾸 뒤를 돌아보게 되더군요. 언젠가 운남성 따리에서 창산 트레킹을 할 때 혼자 창산을 걸어가면서 느꼈던 으스스함을 여기 와서 다시 느끼게 될 줄은 몰랐죠. 마령하 협곡은 지각운동으로 형성된 협곡으로 지구가 품은 아름다운 흉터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면에서 약 200m 아래까지 깊이 할퀸 듯 패어진 석회암 협곡으로 그 길이가 약 75km에 이른다고 하죠. 협곡 곳곳에 폭포가 만들어져 수량이 풍부한 7, 8월에는 100여 개의 폭포가 펼쳐지지만 겨울에는 수량이 적어 폭포의 수와 양이 적다고 하는데 제가 간 5월에도 수량이 적어 폭포 구경은 거의 할 수가 없었습니다. 마령하 협곡을 1시간 이상 걷는 동안 제가 본 관광객은 부부 한 쌍이 유일하였습니다. 유명 관광지에 사람이 너무 많아 구경을 제대로 못하는 것도 문제지만 사람이 너무 없어 으슥한 것은 더 문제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협곡에서 엘리베이터 표를 파는 아가씨한테 어찌 이렇게 사람이 없느냐고 물어보니 날씨가 너무 가물어 현지 사람들이 여행을 오지 않는 탓이라고 하더군요. 혼자 엘리베이터를 독차지하고 올라와 주차장으로 나오니 4번 소형버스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버스를 타고 나서 기사한테 만봉림 가는 버스를 물어보니 1번 버스가 만봉림으로 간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만봉림 가는 버스로 갈아타는 곳을 알려달라고 부탁해서 기사가 알려준 곳에서 1번 버스를 갈아타고 50분 정도 더 달려 만봉림 풍경구 입구에서 내렸습니다. 만봉림은 수만 개의 봉우리가 숲을 이루고 있다고 하여 붙여진 이름으로 만봉림은 크게 동봉림과 서봉림으로 나누어지는데 관광지로 개발된 곳은 서봉림으로 여행자에게 개방된 곳은 7km 정도에 지나지 않지요. 만봉림 풍경구 입구에서 만봉림 입장권과 관광차 표를 샀는데 여기도 관광객은 거의 없었습니다. 중국에서도 대부분의 관광지 입장료는 60세 이상의 경우 반값으로 할인해 주는데 여기도 할인을 해 주더군요. 그런데 손님이 없어 관광차 한 대에 운전수와 가이드 아가씨 그리고 저 이렇게 세 사람만 타고 7km 코스를 저 혼자 안내받으며 돌아오니 기분은 괜찮았죠. 만봉림 풍경구 안에는 소수민족인 부이족이 대대로 살아온 터전인 올망졸망한 마을이 있고 또 자연적으로 형성된 유명한 밭인 팔괘전도 있는데 유채꽃이 만발한 3월이 가장 아름답다고 합니다. 팔괘전은 중국 도교사상을 그림으로 나타낸 팔괘 형태의 밭으로 지하에 암하가 흐르기 때문에 비가 오면 한가운데로 물이 빠진다고 하더군요. 만봉림 관광을 마친 후 풍경구 입구에 있는 간이식당에서 간단히 점심을 먹은 후 짐을 맡겨둔 숙소인 첸산 호텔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귀주성 안순에 있는 황가수 폭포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